쉬는 날은 왜 이렇게 일어나기가 귀찮죠? 11시 반인데 아직 일어나지도 않았어요. 오늘은 날씨 엄청 좋네. 집 앞에 밥집 있는데 한번 가봐야겠어요. 굴비도 있고 집 반찬처럼 잘 나오네. 반찬이 같아서 다 맛있네. 저도 맛있다. 아유, 배부릅니다. 오늘도 깨끗하게 다 비웠어요. 다음 정모는 여기서 해야겠다. 너무 맛있다. 아휴, 배불리 밥 먹었으니까 산책 좀 하려고요. 야, 천에 핀 노란 꽃이 완전 예쁘네. 빨간 장미도 날 유혹하는 것 같아. 전 가화교라는 다리구나. 요 바로 앞에가 일광역이에요. 두루미도 있네. 걸어서 한 1분 정도 오면 생태공원이 나와요. 나무에 새들도 많아서 새소리가 참 듣기 좋네. 일광역 가는 지하철이 바로 앞에 있구나. 그늘진 길도 있어서 시원한 바람 맞으면서 산책하기 딱 좋은데요. 인생의 답을 찾으려고 평생을 참 열심히 산 것 같은데요. 살면 살수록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내 욕심 때문에 걱정하고 원망하고 좌절하느라고 아까운 시간을 참 낭비하고 있죠. 그냥 아이 때처럼 하루하루 동네를 모험하면서 이렇게 놀면서 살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래서 일하지 말고 놀자는 게 아니에요. 노는 것도 매일 하면 사실은 지겹죠. 그냥 매일매일 일상에서 즐기는 법을 운동하듯이 성장시켜가는 것 같아요. 맛있는 식당을 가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새로운 일이나 취미에 도전하고, 새로운 책이나 컨텐츠를 보고, 이런 모든 새로운 것들을 접하는 게 나의 성장을 돕고 지루하지 않게 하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시선을 신경 쓰느라고 걱정하고 우울해하지 말고 매일매일 모험처럼 새로운 도전을 해보세요.
저는 봄동TV를 통해서 1년 동안 그렇게 살았더니 지금 어느 때보다 행복하고 혼자 있지만 외롭지 않은 것 같아요. 오늘 볕이 너무 좋아서 집에 가서 손빨래나 해야겠어요. 식당 사장님이 써놓으신 시를 읽고 든 생각이었어요. 인생은 꼭 이해하지 않아도 괜찮아. 아이처럼 하루하루 선물 받은 축제처럼 살면 돼.